시원한 맛과 달콤한 과즙으로 사랑받는 참외. 수분이 많고 칼로리가 낮아 여름 과일로 딱인데요. 참외의 효능과 영양가 높이는 법 알아봅니다. 풍부한 수분과 식이섬유, 칼륨이 많은 참외는 몸속 노폐물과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신진대사를 높이는 비타민C와 빈혈을 예방하는 엽산이 풍부해 임산부에게도 좋은 과일이죠.
참외의 노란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눈 기능 개선과 심장 질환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엽산이 매우 풍부해 참외 한두 개를 먹으면 우리나라 성인 1일 엽산 섭취 권장량 400 마이크로그램이 모두 충족됩니다. 다만 칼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어 신장질환이 있는 환자는 적정량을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
참외 건강하게 먹는 법. 먼저 껍질째 먹는 게 좋습니다. 각종 면역 성분과 생리활성 물질이 속살보다 5배 정도 많기 때문이죠. 또한 씨가 붙은 태자 부분에 엽산이 많으니까요. 제거하지 말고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올 여름 맛있는 우리 참외로 건강지수를 높이세요.